한반도 서남쪽 끝자락, 드넓은 갯벌과 황토 땅이 펼쳐진 곳이 있다. 청정한 자연에 한 번, 빼어난 맛에 또 한 번 반하는 남도 땅 무안에서 펼쳐지는 맛있는 여행. 사철 풍성한 먹거리가 발길을 붙잡는 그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이른 아침부터 서둘러 찾은 이곳은요, 이 바다도 땅도 어디든 풍성하다는 무안입니다. 이 체험여행도 역사여행도 좋지만요, 이 뭐니 뭐니 해도 여행의 절반은 음식 맛이라고 이 최고의 여행은 식도락 여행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오늘 어떤 음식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출발해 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뭐, 뭐 하고 계세요?
저희 낙지 캐러 가요.
저 오늘 한번 이렇게 삽, 삽질 <laughs> 이렇게 해서 낙지 잡을 수 있게 저도 따라가도 되죠?
예. 예, 한번 가봅시다. 예, 예.
아하하.
싱싱한 낙지를 만날 생각에 기대가 부푸는데요.
아, 비가 안 통할 것 같아요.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바다로 향하는 두 사람, 드디어 본격적인 낙지잡이에 나설 시간입니다.
드넓은 이 갯벌에 딱 낙지가 있는 그 구멍을 어떻게 아, 알아차릴 수 있어요?
그게 그, 그것이 노하우죠.
<laughs> 제가 배울 순 없는 건가요?
<laughs> 예, 그죠. 이게 하루아침에 대비한 것 같으면 다 낙지 파게요.
말 끝나기가 무섭게 이들의 레이더망에 걸려든 낙지 구멍.
아, 이거예요?
예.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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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지금 낙지 부르시라는 거예요. 그것이.
불어, 불어.
자고로 낙지잡이는 스피드가 생명. 재빨리 숨는 낙지를 쫓아 분주히 뻘을 들어올리자 오늘의 첫 낙지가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와, 완전 진짜 신봤다. 완전 그, 그 느낌인데요? 아, 세상에. 와. 야, 진짜 싱싱하다. 낙지하면 또 여러 군데가 있는데 무안이 또 낙지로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예, 이 근방에 뻘이 길 좋아요.
아, 뻘이 어떤 특징이 있어요?
예. 뻘이 모래하고 차, 여, 그, 뻘하고 섞어져 가지고요.
모래랑, 아, 네.
예, 섞어져 가지고 좋고. 많이 잡을 때는 칠팔십 마리 잡고요. 또 더 잡을 때도 있고, 백 몇십 마리, 백, 백사오십 마리 잡을 때도 있고.
음, 하루에, 아.
예.
전문가의 시범도 받겠다. 구경만 하고 돌아갈 순 없겠죠? 두 팔 걷고 나서보는 우리의 명현지 쉐프. 먼 길 달려온 수고를 알아준 걸까요? 실한 낙지가 금세 잡혀 올라옵니다.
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땀나. 아이고. <laughs> 어떡해.
어떡하긴 뭘 어떡해. 갯벌에서 만난 낙지 당연히 식탁에서도 만나봐야죠. 호롱구이부터 초무침, 볶음까지 다양한 요리가 가능하지만요. 오늘의 주인공은 낙지의 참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산낙지와 연포탕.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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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거 어떻게 먹어? <laughs> 자, 이렇게 살짝만 찍어서. 음, 산낙지는 진짜 먹어도 먹어도 고소하네요.
네.
음. 자, 이제 이거 보글보글 끓고 있어서 요걸 한번 맛을 볼게요. 이게 굉장히 궁금해요, 저는.
네.
저 항상 맑은 탕만 먹어봤는데,
평범한 연포탕은 거부한다. 구수한 된장으로 맛을 낸 연포탕이 이곳만의 특별 메뉴. 된장 육수에 갖은 채소를 넣고 팔팔 끓여 싱싱한 낙지로 마무리. 무안표 연포탕 완성입니다. 고단백 저지방에 원기 회복에도 좋다니 연포탕 한 그릇이면 보약 열 첩 안 부럽다는 말씀.
음? 음, 제가 생각했던 맛하고 굉장히 달라요. 기존에 저는 맑은 탕 아니면 약간 사골 뭐 조개 국수 많이 먹어봤는데, 보통 된장으로 뭘 하면 약간 텁텁한 맛이 날 수도 있는데 되게 깔끔하고 담백하고 고소한 맛도 나고 낙지의 맛하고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 분들은 이제 된장을 몸에 배잖아요.
음. 네, 맞아요.
된장이 입맛에. 그래서 된장 반응 좋아요.
음.
여름 내 잃었던 입맛, 돌아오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아, 국물 되게 시원하고 담백하고 고소하고 그 좋은 말은 다 나오네요. 그죠? <laughs> 음.
무안의 또 다른 이름 황토골. 이번엔 황토골 무안의 자랑을 만나볼 텐데요.
예.
이렇게 바닷가 옆에 굉장히 넓은 고구마 밭이 굉장히 많은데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행정 땅은요, 황토 땅이라 고구마, 고구마가 당도가 좋고 달고, 그리고 요 바닷가라 이제 해풍이 좋은 게, 고구마가 병충이 약하고 웃고.
네. 아.
예로부터 무안을 대표하는 작물로 이름나 있는 고구마. 칠십 퍼센트 이상의 땅이 황토로 덮여 있어 질 좋은 고구마가 자라는 천혜의 환경입니다. 단단하고 당도가 높아 다양한 요리로 변신이 가능한데요. 가히 무안의 자랑이라 불릴만 하죠.
단, 단 물이 막 거시기 흘려, 흘러내리더뭐 손에 막 묻어.
어. 네.
찐득찐득해.
맛있겠네요.
음, 좋아.
음.
<laughs>
다음으로 찾은 곳은 무안에 오면 꼭 맛봐야 한다는 그것!
안녕하세요.
예.
바로 볏짚을 태워 그 불씨로 구워낸 돼지 짚불구이입니다. 과거 무안 사람들은 추수가 끝난 후 볏짚에 숭어를 구워 먹었는데요. 거기서 이 짚불구이가 생겨났다는 이야기가 전해옵니다. 기름은 쏙 빼고 볏짚 특유의 향이 고기에 스며들어 고소한 맛이 일품이랐는데요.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별미로 손꼽히죠.
와, 이게 말로만 듣던 이 짚불 삼겹이네요.
예, 볏짚에다 구는 것은요, 기름이 빠지면서 안 질려요, 고기가.
네네. 아.
그러면 그 기름도 안 나고 한번 잡숴봐요, 이제.
음. 음, 네네. 아, 저는 이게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뭐 이렇게 숯불에다 구우면 약간 숯향도 나고 연탄에 구우면 또 그만한 향이 이렇게 나잖아요. 불맛이 나는데 요거는 또 어떤 향과 맛이 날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예. 볏짚 냄새가 날 거예요, 볏짚 냄새.
볏짚, 볏짚에다가 제가 뭘 구워보질 않아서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백문이 불여일견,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음, 되게 향이 진한데요?
예.
볏짚의 향과 맛이 이렇다는 거를 처음 알았는데 굉장히 고소해요.
칠계를 갈아 만든 게장에 양파김치까지 더하면 그 이름하야 짚불 삼합. 환상의 조합을 자랑하는데요. 입안 가득 퍼지는 무안의 맛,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보통 삼겹 굉장히 도톰하게 썰어서 구워야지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얇게 썰어서 이렇게 살짝만 짚불에다가 살짝 구웠는데 저 이렇게 깊은 맛과 되게 약간 진한 그런 불맛이 나는 게 굉장히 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 기술이에요, 기술.
음, 그러네요.
<laughs>
음.
과정부터가 예술인 짚불구이 꼭 먹어봐야겠죠? 배를 두둑이 채우고 찾아간 마지막 장소. 뭐니뭐니 해도 이곳을 빼놓고 맛있는 여행을 했다 말할 수 없는데요. 다양한 제철 먹거리가 가득한 재래시장입니다.
맛하면 이곳, 또 이곳 하면 맛. 자, 어느 곳을 가든지요. 그 지역의 시장을 가면 뭐가 유명한지, 또 뭐가 맛있는지, 또 이맘때면 어떤 다양한 것들이 들어와 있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일 일과 육 일마다 장이 선다고 해서 정말 날짜 딱 맞춰왔거든요. 함께 구경 가실까요?
어물전으로 이름 꽤나 알렸던 일로장. 화려한 시절은 갔어도 여전히 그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일로시장에는 뭐가 제일 유명해요?
일로 오일시장은 저기 보면은 가까운데 목포도 가깝고 신안도 가까우니까 생선도 싱싱한 것이 많이 오고, 요즘에 목포에서 나온 갈치, 경치 또한 막 여러 가지가 많이 나와요.
맞아요. 어, 갈치.
걸어걸어.
오, 어, 지금 굉장히 싱싱해 보이는데요?
예, 예. 아주 선도는 아주 싱싱하죠.
아, 아, 그렇구나.
살아있고.
싱싱한 재료가 가득한 시장은 셰프에겐 가장 설레는 장소인데요.
어머니, 이거 열무 얼마나 하세요? 육천 원?
다양한 제철 먹거리는 물론 넉넉한 정까지, 이게 바로 재래시장이 주는 즐거움이 아닐까요?
모든 요리의 기본은 맛있고 또 싱싱한 재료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무안에서 직접 수확하고 들여온 이 농수산물들을 보니까 이 무안의 음식들 정말 맛없을 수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하루 여름에 무안을 찾는다면 꼭 맛봐야 하는 음식들 만나봤는데요. 네, 무더운 여름 시원한 바다도 즐기고 또 다양한 별미도 즐길 수 있는 무안에서 입맛과 재미 한 번에 챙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잃어버린 입맛 찾아, 일상의 활력을 찾아 떠나고 싶은 사람들 여기 여기 붙어라. 맛이 있고 멋이 있는 무안으로 어서 와보란께.